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아, 여기는 저희가 처음 아닌가요?
맞아요. 호수공원에 있는 아파트들 제가 많이 소개해드렸는데 오늘은 새롭게 여기는 바로 동탄 포레나 아파트예요.
아, 동탄 호수포레나.
동탄 호수 포레나, 네.
네.
호수 포레나 아파트 삼십 평형 내부에 와 계시거든요.
삼십 평형.
네, 칠사 타입.
회사 타입.
지금 한번 구경, 일단 내부부터 구경해볼까요?
네.
네. 들어오시, 처음에 딱 들어왔을 때 저희가 보는데 한, 한쪽 편은 신발장, 한쪽은 팬트리로 되어져 있어요.
아, 어, 팬트리가 높다.
예, 입구 쪽부터 팬트리가 되어져 있고 여기는 이제 일반 신발장, 신발장 요렇게 되어져 있고요.
네.
지금 여기는 이십일 년, 이십 년도 때 입주를 진, 입주를 시작한 아파트라 호수공원에 있는 다른 아파트들보다는 좀 더 젊은 아파트예요.
네. 음,
<laughs> 그래서 여기 지금 처음 딱 들어왔을 때 여기 이제 우리 일반적으로 알고 계시는 판상형 구조고 특징이 여기 보면 문틈이 없어요.
네. 현장이요. 네. 네.
그래서 여기 애기들 키우실 때 여기 지금 손끼임 방지가 다 되어, 방마다 되어져 있거든요.
손끼임. 네네. 아,
그리고 이제 처음 들어왔을 때 이제 첫 번째 방. 다른 특징이 있다면은, 다른 아파트들이랑 다른 특징이 있다면 보통 우리가 그 빨래 넣을 수 있는 건조대, 베란다 있죠.
네.
그게 어디에 있어?
안방.
그쵸. 근데 여기는 작은 방에 있거든요. 이 베란다가.
그러네요. 네.
그래서 사실 이 작은 방은 조금 작은 감은 있어요.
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렇게 앞쪽 베란다가 이렇게 비상 대피 공간이랑 해서 이렇게 되어져 있고요.
아, 어, 이렇게 있구나.
예, 그래서 요 방은 사실 다른 데들에 비해서는 조금 작다.
네.
하지만 요거를 대체할 또 다른 뭔가가 있겠죠.
그렇죠.
<laughs> 그리고 여기 두 번째 방.
두 번째.
그리고 여기는 피디님 좋아하시는 통창입니다.
와, 진짜.
통창. 예, 그래서 채광 되게 좋고요.
우와.
음.
확실히 채광이 너무 좋네요.
아니, 통창 오실 때마다 막 왜 이렇게 좋아하세요?
아니, 보세요. 이게 이렇게 전체로 해서, 네, 다 보이잖아요.
<laughs> 딱 다 보이니까. <laughs> 맞아요.
어, 하나도.
그리고 이제 작은 방 맞은편에는 이렇게 아주 깊은 팬트리 공간이 있어요.
이야, 어, 구조 너무 좋다.
수납이 많으니까 아무래도 뭐 이런 것 저런 거 넣어놓기에 너무 좋죠.
네.
그리고 요즘 캠핑도 많이 가시고 하니까 앞쪽은 캠핑 장비 같은 거 놓고 여기는 생활 필수품들 우리 코스트코나 트레이더스 갔다 와서 여기다가 쌓아두면 되니까.
네. 그렇죠. 네. 잡다한 거 아주 그냥 싹 그냥 다 집어넣고.
네, 네, 그래서 너무 좋죠. 그리고 이제 거실, 거실 공간 이렇게 튀어져 있고요. 지금 거실에서 이렇게 보면은 지금 저쪽으로 공사하고 있는 것들이 보이거든요.
네, 네.
파란색 펜스 보이시죠?
네.
저쪽 부지에 저게 지금 고등학교예요.
아, 고등학교구나.
그리고 파-, 펜스 바로 뒤가 중학교.
네, 아.
그래서 고등학교가 내년에 먼저 들어오고 그 다음에 중학교가 들어오고.
야, 너무 좋은데요?
예, 그리고 여기 정문 쪽으로는 초등학교가 또 바로 앞에 있거든요.
완전 학세권으로 탈바꿈하네.
네, 학세권이고 초등학교 앞쪽으로는 프라자 상가도 있으니까 네, 그런 것도 이제 이용, 사시면서 되게 편하게 이용하실 수 있답니다.
네. 네.
그리고 이제 이쪽으로 식탁 자리 공간이 있고요.
네.
그 다음에 여기는 냉장고장, 김치 냉장고장. 저희 이따가 치수 한번 재봐 드릴 텐데 요런 깊이도 한번 재볼까 봐요. 요거 거의 집 매수하신 분들이나 전세 얻으시는 분들이 냉장고장 크기를 되게 많이 물어보시더라고요.
어, 괜찮죠. 아, 맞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보통은 다 들어가요 이렇게 얘기하기는 하는데 그래도 혹시 모르니까.
네. 네.
네, 그리고 이제 디귿자 이렇게 주방이 있고요.
네. 그리고 여기. 이렇게.
주방에도 창문이 있어서 맞통풍 가능합니다.
그래서 시원했구나.
네, 들어왔을 때 되게 시원했죠.
네.
그리고 여기가 이제 세탁실이에요. 근데 여기는 지금 포레나는 세탁실도 되게 넓어요.
오. 이야.
지금 세탁실 깊이가 엄청나죠.
네.
네. 그래서 옆쪽에 빨래 바구니도 놓고 뭐 재활용품도 놓고 하기 좋고, 여기에도 통창이에요.
어. 통창이네.
예.
<laughs> 좋아하는 통창이 아주.
<laughs> 여기도 통창에서 환기 아주 기가 막히겠죠?
네. 네.
그 요, 요런 데도 다 이제 이렇게 되어져 있고, 안방으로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요. 안방으로.
제가 이제 아까 작은 방이 조금 다, 다른 대신, 작은 대신 뭔가가 있다고 했잖아요.
네.
그게 이제 안방에서 보시면 돼요. 안방이 딱 들어왔을 때, 아, 지금 가구가 없어서 이제 느낌이 좀 덜 하실 수 있는데, 안방이 진짜 넓거든요.
우와. 이거 일 점 오 배 되는 것 같은데요?
그 보통은 이제 다른 데들은 한 여기까지예요.
같은 타입에? 와.
요까지예요. 근데 한 이만큼이 더 있는 거예요, 지금. 그래서 안방이 진짜 무지하게 넓어서 지금 여기다가 패밀리 침대도 놓고, 한 켠에다가 이제 그 안마 의자도 놓고 뭐 그렇게들 많이 쓰시더라고요.
와. 네. 와. 오.
그래서 안방이 진짜 크다, 이게 장점이고요. 아기가 어린 경우에는 거의 같이 자잖아요.
네네. 그렇죠.
그래서 이렇게 안방이 이렇게 넓은 게 좋더라고요.
음, 네네.
<laughs> 그리고 이제 여기는 드레스룸이랑
네. 파우더룸하고,
파우더룸 장이 있고 드레스룸, 드레스룸에도 창문 이렇게 있고요.
음, 창문이 이렇게 있고.
그리고 안방, 욕실, 샤워 부스 있게 이렇게 욕실 되어져 있습니다.
네.
그리고 이 포레나 아파트는 젊으신 분들이 되게 좋아하는 것 같아요.
네.
그래서 뭐 포레나 보여주세요 이렇게 하시는 분들 되게 많은데, 물어보, 제가 보니까 제가 호수, 동탄 호수공원 자주 가거든요, 운동하러.
네.
그러면은 호수공원에서 이렇게 바라봤을 때 포레나가 이렇게 웅장하게 쫙 서 있어요.
아, 지나가다가 제일 웅장하게 보이는 데가 여기구나.
쫙 서 있어요. 호수공원을 돌면서 볼 수가 있어요.
네.
그래서 더 눈에 가고 좋아하시는 것 같고, 여기에는 이제 순환대로랑 접해져 있다 보니까 그거만 건너면 호수공원이 바로 갈 수 있거든요.
아, 네. 아,
그래서 호수공원 근접한 단지라서 젊은 사람들 누구나 막론하고 다 좋아하지 않나 라는 생각을 합니다.
네. 사이즈가 궁금하네요.
그쵸? 이 안방 사이즈도 한번 재보고 제가 빠르게 그러면 사이즈 한번 재봐 드릴게요.
네. 네. 측정 한번 해볼게요. 네, 안방부터 재볼게요.
네, 가장 제가 기, 제일 크다고 얘기했던 안방부터 삼 점 육.
네. 이야, 이거 진짜 삼 점 육.
네, 삼 점 육.
와, 삼 점 육.
그리고 여기서부터
그리고 여기서부터가 중요합니다.
여기서부터가 대박이에요.
사 점 사.
사 점 사. 와.
너무 넓죠? 사 점 사이.
쟀던, 지금까지 안방 쟀던 데 중에서 최고입니다. 사 점 사.
맞아, 사 점 사이 이렇게 해서 돼 있고 엄청 큰 안방이에요.
네. 이야.
그래서 애기랑 같이 뭐 패밀리 침대 들어가 있고 여기 안 물어보셔도 돼요.
와. 네, 사 점 사.
<laughs> 그리고 이제 거실 재볼게요.
와. 네, 거실.
여기가 사 점 이, 이, 사 점 이.
사 점 이. 네.
그 다음에 여기 폭을 한번 재볼게요.
소파 자리 한번, 요, 여기.
음. 삼 점 삼.
삼 점 삼.
음, 삼 점 삼.
네. 점 맞습니다.
높이도 한번 재볼까요?
네. 층고가 과연 얼마나 될까? 보통 한 이 점 사 정도 되더라고요.
딱 맞았어요. 이 점 사.
이 점 사.
<laughs> 거의 대부분의 아파트들이 이 점 사 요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야. 네, 맞아요.
그리고 요 장 크기를 다들 궁금해 하셔가지고 냉장고장 가로는 일 점 영칠.
네. 네. 일 점 영칠.
네, 그 다음에 폭 재볼게요.
네.
안에.
폭. 네.
어, 영 점 팔일.
영 점 팔일.
어, 높이는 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네, 그리고 작은 방 가볼게요.
네. 작은 방.
작은 방 가로 이 점 칠삼.
네. 이 점 칠삼.
음.
네.
그리고 세로 삼 점 이영.
삼 점 이영.
음.
확실히 크네요.
음. 그, 어, 여기.
네, 작은 방이 커요.
네, 그리고 요 방은 아마 조금 작을 거예요.
삼십 정도 되니까. 네.
세로부터 먼저. 아까 저기는 삼 점 뭐였는데 지금은 이 점 육이.
삼 점 영이. 이 점 육이.
음, 조금 요 폭 때문에 그게 있고, 넓이는 이 점 칠오.
그렇죠. 이 점 칠오.
어, 요렇게 되어져 있습니다.
네네. 여기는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뭐 자녀들이 있으면은 이렇게 방을 줘도 되고, 그 다음에 제일 저쪽 안쪽 같은 경우, 첫 번째 작은 방 같은 경우는 네, 네, 이렇게 해도 될 것 같아요.
음. 네. 취미방, 컴퓨터방이나 옷방 뭐 이렇게 쓰셔도 되고, 여기 지금 삼십 평은 시세가 저층 같은 경우에는 한 뭐 육억 후반, 육억 칠천에서 육천 뭐 요렇, 요렇게 지금 되어져 있거든요.
네. 육억 후반. 네.
근데 저층이라고 해도 뷰가 요렇게 녹지가 잘 보이면서 좋아요.
어, 그러니까요.
예, 그렇게 돼, 여기도 지금 사실 저층인데 뷰가 나쁘지는 않거든요.
저층 같지가 않아요, 근데.
예. 예, 그래서 요렇게 지금 육억 후반 돼 있고, 좀 고층으로 가고 싶다 하시면은 한 칠억 정도까지 보시면은 조금 고르실 수 있고요.
네. 아, 네네.
그리고 삼십사 평 같은 경우에는 세 가지 타입이 있는데 삼십사 평은 지금 칠억 중반에서 후반 요 사이로 해서 물건이 있으니까 연락을 주시면 잘 안내해 드릴게요.
네.
좋은 집으로 골라드리겠습니다.
네, 알겠습니다.
네.
오늘도 좋은 정보 감사합니다.
네, 참고되셨길 바라면서요.
네.
네, 다음 영상에서
동탄 신도시 아파트에 궁금한 모든 부분은 저희 동탄 깡소장님한테 많은 전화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유,
저희는 항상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laughs> 네, 감사합니다.